여러분, 오사입니다. 오늘 새해 맞아가지고,
여보세요. 예. 영상 찍으러 왔어.
오늘 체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 참고로 약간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약간 다시, 약간 세로로 할 수 있더니 좀 양해를 또 다 부탁하겠습니다. 일단 저 어디냐고요? 자, hello, 오사입니다. 자, 오늘 좀 새해 밥해가지고, 그 사차 겸 해서, 예, 체아루에 와가지고, 체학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입니다.
오늘, 좀 안 보여줄 거고, 친구는 그냥 안 보여줄 것 같고요. 네, 오늘, 그 차체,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네, 갈게, 신호. 나 갈게.
네.
가. 이제 가야지.
네.
고맙다.
아. 자, 예.
찍고 니 채널 올리면 되지.
자, 다시, 체하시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잘한다. 진행 왜 이렇게 잘하노? 뿌듯하네. 너 나보다 낫다, 진짜.
아니, 지금 안 찍어 뻔했는데, 그냥, 북쪽도 모르겠, 편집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laughs>
편집하는데 시간은 얼마 걸리지? 좀 오래 걸리잖아.
아이, 휴지, 일단 휴지라 버렸는데, 휴지라 버린 거 다시 불러가지고, 붙여도 올리겠습니다.
얘 나중에 이렇게 해서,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헤어지면 되겠네.
그렇지? 예, 오늘 통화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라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좀 더, 오사 채널, 투몽 채널, 아니, 투몽 채널, 탈모 <laughs> 무직 채널, 내가 같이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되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럼.
오늘 할이 없어가지고, 부어가지고, 오늘 좀 할이 나가지고 부었거든요, 오늘. 부어가지고, 양해를 한번 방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벌써 2분 정도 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laughs> 잘하네.
자,
너 나보다 낫다, 진짜.
버스 노선을,
너 115번 타고 갈 거지, 115번. 정확하게 맞췄지?
일단은 저희랑 같이, 오늘 같이 하자고 했어요.
야, 아니, 115번 타고 가, 오늘.
그렇지?
야, 근데 너 코 왜 막혔노, 코가?
그러게.
코가 많이 막혔네.
<laughs> 예.
니 나보다 낫다.
오늘 영상이 막, 홍시 많아가지고, 어제 영상이
없었어요.
쉬는데, 아, 후배한테, 오늘 영상 만든다고.
야, 근데 야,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더라.
맞잖아.
안녕하세요, 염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예, 잠깐.
예, 작년에도 만나고 올해도 만나네요.
예.
아니, 근데
그저께만 하고, 오늘만 하고,
야, 작년에도 만나고 성안동에서 만나고, 네, 작년에도 만나고 올해도 만나고, 그치?
지난주에만 하고. 아, 어,
자꾸 만나니까 좋지 않나? 근데 네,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 예, 솔직히 말할게요. 예, 차비 아까워서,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니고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오늘 만나자고 했어요. 그쵸?
심심해서.
<laughs>
얘가 심심해서 공원 갔잖아. 공원 갔어요, 얘가. 아, 아니라도, 80% 정도, 예, 가고 갔고요. 예.
가자.
갑시다.
고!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고!
Let's go! <laughs>
정신 차려, 임마!
너무 설마!
이거 오랜만에 하는 거 같다, 오랜만에.
아유,
한 몇 년 만에 하는 거고, 오래됐지?
참외네, 참외. 수박이네, 수박.
아니, 원래, 오늘 원래 후방이잖아, 원래, 그치? 어제까지.
호동방이고요. 예, 벌써 3분, 거의 4분 감입니다. 4분 가야 되는데, 처음 5분을 해가지고, 하고요.
네, 많이 찍으면 이거 배터리, 근데 여기 같이 가자, 그럼.
어차피,
여기로 가야지, 여기 건너서 가, 여기서 더.
그냥 건너 가면 되지, 뭐.
이렇게 횡단보도 건너서 가.
여기 현재 위치는 저희 태화시장도로 가고 있고요.
이 약국, 태아 약국입니다, 여기. 여기는, 현명 안경집인데요, 뭐.
예, 저희,
<laughs> 왔어요.
예.
<laughs>
태화진항 구서에 있는, 예, 조여장을 킹도로 쪽 와 있고요.
이렇게 찍어주는 것도 재밌지 않나?
예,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큰 공사에 빨리 한,
근데 야, 니들 오랜만에 야외 영상을 찍은 거 어떤데? 한번 얘기해주지.
그래, 원래 또한, 세번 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집에서? <laughs>
여기서 하면, 밖에서 하면 세 번이나 뛸 것 같은데, 근데.
야, 그냥 작년에도 영상 찍고 올해도 영상 찍네.
뛴 것 같은데. 그치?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아이고, 이런, 차가보다는 싸싸, 너덜한 이런 날씨가 아주, 아주 차차게 좋습니다, 근데.
그냥 영상 찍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예, 찍었습니다.
예. 저희는 영상 찍는 좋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헤어져야 되겠네.
아니, 쭉 가야지.
아니요, 뭐 어디까지 갈 건데?
끝까지 가야지. <laughs>
뭐 끝까지 간다. 나 집에 가야지, 난 이제.
저도, 예, 여러분들, 저도 잠깐 만난 거예요. 근데 참고로 저희는 예전 해가지고, 아, 하고 있다가 심심해서,
나 갈게 이제. 이거 나 이제 나 진짜 갈게. 간대.
어디 갈 건데?
집에 가려고 이제.
이쪽 갈 거야? 저쪽 쭉 가가서 갈 거야?
아니.
어떻게 할 건데? 너는?
너 내 거 할 건데.
나 이렇게 해서 갈 건데.
난 저 우선 설명 같은 앞에, 바로 앞에 건너가면 되지.
그래?
자, 말하 동안 거의 6분 갑니다. <laughs> 자, 6분 갔고요.
6분짜리 됐나? 잘한다.
예. 예, 7번이라고 하죠.
이렇게.
7번으로 생각하면 돼요.
어?
제노카가 6번인데 합쳐서 한 기계 뽑자면 7번 나누고 생각하면 돼요. 예, 여기 지금 견당이고요. 여기가 이쪽이 지금 제가 타는 곳입니다. 자, 가보시고요. 버스.
여기에서 버스 타고 갈 거야?
이따가 가고,
나도 가고, 난 가고, 내가 먼저 갈게, 그러면. 가도 돼, 먼저 가도 상관없잖아.
저 앞에서 건네주죠. 자, 가시고요. 근데, 야, 소망했나? 손 비었나?
네 생일, 네 잘 됐으면 좋겠다. 회사 잘 됐으면 좋겠네, 올해.
나 소망 안 비었는데, 나는.
나 올해 소원 있다.
나 손 있지. 손 이제 소망 안 비었어.
너 열심히 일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
근데 해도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해도 봤어, 안 봤어? 해도시.
못 봤지, 행사가 취소됐는데, 뭐.
아, 나 보고 싶은데.
취소됐잖아.
아, 그래?
그래. 이제 여기서 헤어져야겠네.
아, 헤어 시간. 자, 거의 10분, 아니, 저도 길게 찍었고요.
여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번. <laughs> 자, 마지막으로. 자, 해. 예. 올해도 잘 되었을 좋겠고요. 앞으로 조컨 기대 부분할수록 도도와 컨센터가 건강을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럼, 네.
빠이빠이. 투모, 여보세요? 오산이었습니다.
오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네.